뭐야, 태풍이야? 해는 뉘어뉘어 지고 있는데 갈 길이 멀어요. 아니, 근처에 토스 낀 사람이 있대. 뭐야, 무섭게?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오랜만에 등산다운 등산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집에서 늦장 좀 부리다가 인천 석모도에 있는 해 뭐더라? 해명산? 어, 해명산 쪽으로 이제 등산을 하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겁나 멋진 암릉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번에도 제가 오티티 On the Trail 트랙에 나가게 돼가지고 이제 슬슬 산을 타야 돼. 워밍업을 시켜야 돼. 워밍업을 벌써 숨차네. 여기가 낮은 산이지만 암릉산이라 이런 구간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거기를 넘어가주면 이열, 여기가 산이 낮아서 조망이 이렇게 금방 금방 빵빵 터져줍니다. 아까 거기서도 텐트를 치려면은 한 동? 많아야 두 동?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보다 훨씬 더 멋진 곳이 있습니다. 능선길 나오니까 바람이 겁나 불어요. 이거 뭐야, 태풍이야? <laughs> 바닷가 쪽이라 오, 금방 또 금방 괜찮아지네 바람이. 아이고, 또 금세 바람이 또 불어오고. 와, 멋있다. 산은 진짜 이런 맛에 오는 거죠. 특히 바닷가 끼고 있는 산은 진짜 딱 이런 맛이야. 이렇게 능선길 보면서 이렇게 바다 보면서 걷는 맛 너무나 맛있고요. 바람은 맵다 매워. 바람은 매워. 그쵸.
사람 많으면 여기도 쳐야겠다. 여기가 딱이네.
저 나무 밑에 괜찮네. 아늑하네. 여기도 백패커들이 많이 찾는 곳이라 저희가 가는 곳에 이미 사람이 많을 수도 있어. 이야, 코스 죽이는구만. 아, 어우, 장단지에 힘이 빡 들어가네. 또 쉽지 않은 엄청난 암릉길이 나왔어요. 여기가 고도가 낮고 코스가 길지 않지만 중간중간에 위험한 코스들이 이렇게 나와요. 꼭 접지력 좋은 등산화를 신고시기 바랍니다. 오래오래 살아야 되잖아요, 우리. 아, 바람 미쳤다 미쳤다. 여기야? 아, 준삼이가 안다고 해서 따라가고 있는데 씨, 아는 거 맞아? 불안한데. 알고 가는 거 맞아?
나오?
아, 지금 해는 뉘어뉘어 지고 있는데 아, 아직 갈 길이 멀어요. 한 시간 코스 예상하고 온 건데 코스를 잘못 봐가지고 아씨, 씨, 간장도 통째로 가졌는데. 아, 힘들어. 아우, 여기야?
어.
아, 기분 또 더럽게 좋네. 아이씨.
Surround view야.
낚시하니까 좋냐?
낚시를 하다녀.
낚으니까 좋냐?
쉬엄쉬엄 와서 그러지.
와, 지금 딱 위치가 낙가산이랑 해명산 사이인데 딱 해명산 쪽이 더 가깝긴 하네. 그리고 자, 우리가 온 코스가 기네. 한 저기쯤에서 쭉 온 거 아니야? 바람아 멈추지 마오. 아.
다음에 여기 올 때는 비박템으로 가져와야겠어요. 오늘 이렇게 무겁게 니약도 가져왔는데 가져온 거 써야지. 야 임마, 너는 왜 갑자기 쓰러지니?
거긴 안 박혀.
여기 여기 한번 이거를 가이라인을 여기 돌에다가 껴버렸어.
어.
이렇게 단디 껴두면은, 아, 오랜만에 바람 세게 부는 날 암릉이랑 세대치니까 약간 아찔하네, 아찔해. 와, 그래도 벌레 없어. 너무 좋다.
바람 부니까 더.
선생님들, 오늘은 풀개방입니다. 풀개방. 이제 벌레가 없다가
우와. 우와, 씨. 대단한데?
오늘 한 시간 정도 걸을 줄 알고 이거 봐. 커피도 통째로 가져오고 간장도 <laughs> 통째로 가져오고.
예, 예. 따라하셨어요?
하하, 진짜 어이가 없네. 지금 여기 한쪽이 아예 한쪽이 함몰이야. <laughs> 일단 안 쓰는 거는 함몰된 데다가 다 몰아놓자.
저는 안 뺄래.
어우, 괜찮네, 괜찮네. 어우, 야호. 약간 막걸리 느낌으로다가 <laughs> 기분은 내야 될 거 아니오.
자, 올라와.
올라와. 올라왔다. 음.
아. 아.
너무 배고팠다. 산에서 먹는 음식 중에 편육만한 게 진짜 없어요. 아, 김치는 이파리지. 이렇게. 음, 음, 음. 아, 진짜 맛있다. 역시 한국인의 밥상에는 김치가 맛있어야지. 맛있어.
뭔 소리야?
<laughs> 아, 맛있어. 하여튼 맛있어. 저게 뭐야?
골프장.
확실해?
진짜 골프장 있었는데?
아, 그래?
응.
이번에는 이게 새우젓인가? 어우, 색깔 너무 좋아. 역시 빨간 맛. 음, 너무 맛있게요, 진짜. 이제 이거 다 짜.
야경이 안 보이네. 어우, good.
네, 저녁 식사가 나올 때가 되었어요.
기다리고 있었다고?
너굴맨? 얼마 전에 추석이었잖아요. 아, 전에다가 찌부된 밥을 비주얼은 포기한다.
보리밥이야?
곤약밥. 그냥 먹으면 섭하니까 덮밥용 간장을 이 정도?
저번 주 요리에 악몽이 생각나네 갑자기.
<laughs> 그거는 안 맛있을 수가 없는데 맛이 없나 봐.
하나 냈는데? 근데 이거 써도 어, 토할 뻔했어 방금.
먹지 마. 이거 버리자. 그 괴식은 잊어라. 오늘은 실패할 수 없는 맛이다.
네.
그리고 여기 진짜 솔키모도 안 무서울 것 같은 게 여기 골프장이 진짜 밝거든요. 카메라에 담긴 것보다 훨씬 밝아. 어우, 연기가 아주 잘 올라오네.
<laughs> 아, 허리를 피자. 아, 아, 그래. 따라라따따, 따라라따따. 맛있겠다. 일단 산적부터.
어, 두개 집었어.
욕심쟁이. 음, 음. 역시 명절 음식이 제일 맛있어. 햄 나와서 햄. 음, 음, 아니. 음. 아, 맥주까지 완벽해.
아, 밥에다 먹으니까 맛있다.
그치? 나 밥을 괜히 가져온 게 아니야. 이번에는 애호박전에다가 밥을 이 조합으로다가. 아, 근데 선생님들 음식은 진짜 명절 음식이 제일 맛있어. 아, 바람! 나 허리 좀 피자! 뭐야, 진짜? 아니, 근처에 토스 킨 사람이 있대. 뭐야, 무섭게? 토스 켰어?
응?
저거 떠있거든요, 지금?
근처에 누가 백패킹 하나 보지.
여기 막 텐트 치다가 또 있다고? 갑자기 공포게임이야. 이야, 여기가 야경 맛집이네. 와, 죽인다. 와, 오늘 달도 진짜 밝게 떴어요. 대박이다. 우와, 씨. 선생님들, 해명산. 해명산 한번 와보세요. 진짜 야경이 죽여. 아, 아, 춥다. 아, Good morning. 이불 밖을 못 나가겠어. 어, 어, 아니 밤새 <laughs> 가 저리 가. 아니 밤새 바람이 돌풍식으로 불고 그리고 너무 추워가지고 아씨 한 시간 잤나? 아이씨 밤새 렘수면. 정장 패닉을 생길걸. 아. 어이 춘삼이 커피 드실 거죠?
응. 나 안 먹어.
안 먹어?
응.
아싸, 다 내 거.
아, 뜨거. 어쩜 이렇게 해가 뜨는데도 이렇게 동그랗게 잘 보이냐? 해와 달이 이렇게 또렷하게 공존한다고? 아, 커피 맛 죽이네. <laughs> 아, 선생님들 확실히 해가 뜨기 시작하니까 따뜻해지는 것 같아. 아, 진짜 아까 너무 추웠거든요. 지금 몸이 달달달달 떨려가지고 진짜 침낭에서 얼굴만 내미는 것도 너무 힘든 거야. 해 언제 뜨지 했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깔끔하게 정리 싹 하고 마지막 해도 이렇게 샥 봐줘. 아우, 눈갱. 아우, 씨. 이제 하산의 시간. 아, 여기 너무 좋았어. 진짜 view 맛집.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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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리 짧은 사람 서, 살겠나. 오케이. 저기 보이는 능선길로 또 쭉쭉 왔던 길로 되돌아가야 합니다. 아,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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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들 배고파요. 내가 왜 아침을 안 싸왔을까? 왜? 아, 드디어 마지막 코스 출렁다리에 왔어요. 다리가 출렁출렁. 제 위장의 위액도 출렁출렁. 배고파.